어우, 부끄러운데요. <laughs> 여기서 이제 한 시간?
근데 공장을 왜 이렇게 멀게 했어요?
한국 염색 공장들은 한국에서 지정한 지역에서만 가능하고 대충 몇십억?
예. 뼈를 갈아 넣었네요.
그렇죠.
<laughs>
저희 공장이 여기서부터 저기까지가 저희 공장이에요. 몇십억?
이게 염색하기 전에 진짜 이렇게 들어오는 생 원단인 거예요?
네, 그렇죠. 여기 있는 원단들도 스피드 폴리시 원단 염색 전 단계라고 보시면 돼요. 네, 얘네들이 염색 기계들. 네네. 자기가 원래 그 옷 만드는 아, 그렇죠. 네, 여기는 아까 다른 창고인데 염색 전 단계 원단들.
예.
얘네들이 우리가 알고 있는 스피드 폴리시 염색하기 전에 원래 예, 처음 이제 편지감이 이렇게 나와요.
아, 여기서 이제 뭔가 이루어지는 거구나. 아.
네, 요걸 가공하고 만드는 거죠.
근데 이게 느낌이 틀리다. 염색 전하고 완제품 나오는 거하고 이 촉감도 틀리고 색깔도 틀리고.
네네. 맞아, 맞아요. 염색하면서 가공을 해야지 완벽한 극세사가 나오는 거예요. 이 상태로는 물 흡수도 안 돼요.
아. 아, 진짜요?
네, 흡수도 안 되고 가공하고 염색하고 완료를 지어야 이제 흡수가 돼요. 이 상태로는 흡수가 안 돼요.
아.
보기에는 비슷해 보이는데, 그래서 염색 과정이랑 그걸 만들어내는 거죠. 저희 고밀도 유리타월 염색하기 전에 있는 원단이라고 보시면 돼요.
아. 어, 이게 이런 느낌이에요?
예, 뻣뻣하죠?
근데 이거 뻣뻣한데? 완전히 진짜 이거 감촉이 완전 다른데?
맞아요. 그쵸. 그래서
고밀도 유리타월이 그 되게 부드러운 안경 닦기 같은 거 그거잖아요.
마, 맞아요, 맞아요. 그 원단이에요.
근데 그건 되게 얇고 되게 엄청 부드러운데 이건 약간 지금 뻣뻣한데?
그쵸. 이게 이제 가공 처리를 하면서 품질이 나오는 거예요. 예, 그 가공을 어떻게 하냐에 따라 좋은 제품이 나올 수도 있고 좀 싸구려 제품이 나올 수도 있고, 예, 그런 거죠.
아. 아, 우리가 생각하는 그 타월 공장은 막 진짜 실짜고 막 이런 것만 중요할 줄 알았는데 모든 제품의 퀄리티가 이 염색 공정에서 나오는 거네요.
네네. 그쵸. 그쵸. 편직은 말 그대로 실만 편직이고, 그쵸.
실만 짜는 거고, 우린 타월은 짜는 게 다 주력이라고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네.
짜는 거고. 그쵸. 맞아요. 제일 중요한 거는 염색 과정 그리고 가공하는 과정이 사실 제품의 퀄리티를 좌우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이 공장에서 다 되는 거죠.
그렇죠. 이 그 퀄리티와 제품의 어 성질, 형태는 다 여기 과정에 거치지 않으면은 안 되는 거죠.
성질, 형태.
예.
아, 난 그래서 염색 공장이라 그래서 그냥 단순히 그냥 색깔만 입히는 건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 그러니까 우리 다른 일반적인 사람들 생각에는 원단이 정말 부드럽고 모든 퀄리티가 다 만들어져서 와서 그냥 색상만 입히고 그냥 자르고 꼬매면 타월이 되는 줄 알았는데 근데 그게 아니네.
네네네. 아, 그렇구나. 맞습니다. 네네. 그쵸. 색깔만. 아, 그럴 그럴 수 있겠네요. 그럴 수 있겠네요. 맞아요. 편직이랑 앞공정, 중간 공정, 마지막 공정이 있지만 염색 가공 공정에서 모든 품질이 나온다고 그냥 보시면 돼요.
네. 아, 그래서 근데 이런 염색 이런 공정, 가공 공정이 이런 공장을 갖고 있는 데가 우리나라에 있어요?
네네. 네네. 네네.
세차 타월이나 뭐 이런 쪽.
어 극세사도 그렇고 다른 업계도 그렇고 염색 공장을 가지고 자체 브랜드와 그 제품을 수출하는 회사는 저희밖에 없어요.
네.
그리고 극세사 같은 경우는 특히나 염색 가공 공장은 저희가 유일해요, 한국에서.
아.
자부하고 있죠. 이 과정을 갖고 있는 업체는 저희밖에 없으니까요, 한국에서.
아.
몇십억? 요게 우리가 알고 있는 plush mop이라는 원단.
아.
엄청 부드러운 원단 있잖아요.
아, 우리가 버핑 타월로 쓰는 거예요?
예, 맞아요.
털 좀 있는 거.
네네네.
아니, 이거 털이 올올이 하나도 안 살았네, 여기 시처 원단은.
그쵸. 이 아까도 말씀드린 대로 가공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이 제품의 품질이 달라지는 거예요.
야. 야, 이거 뭐, 이건 그냥 솜털이야, 솜털.
네네. 그죠. 솜처럼 보이죠. 네, 이거를 이제 가공 과정을
그 변하는 과정이 이 공정, 아까 그 밑에 공장에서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쵸. 밑에서 다 하는 거예요. 네네.
아, 진짜 그냥 이건 아무것도 아닌 건데, 이건 지금.
그렇죠.
야, 이런 게 어떻게 타월로 변하는구나.
<laughs> 신기하죠.
야,
제품은 저희 이제 곧 출시 앞두고 있는 제품인데, 네, 실내 가죽이나 이런 쪽에 클리닝하는 원단이에요.
클리닝 하는. 어, 아, 약간 까칠 부드럽네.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클리닝도 되고 가죽도 안 손상되게 하는 그런 원단인 것 같은데, 야, 이것도, 이건 아직 출시 안 된 거.
부들부들하면서. 네네네. 네, 곧 출시할 거예요.
아, 공장 왔으니까 구경할 수 있는 거.
<laughs> 네. 네네네네, 맞습니다.
예. 이 원단은 뭐예요?
이 원단은 슈페리어. 저희가 요즘에 고객들이 제일 많이 좋아하는 아이템 중에 하나인데, 슈페리어 원단 지금 여기 예, 드라잉 타월 버...
드라잉 타월. 올 없는 드라잉 타월인데 되게 흡수 잘 되는 거.
맞습니다. 네네네네.
오.
피치 색깔 가공해 놓은 거.
이건 대박이었어요. 나도 이거 리뷰 좀 해봤지만 <laughs> 그러니까 나는 그런 거 좋아하거든요.
그래요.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네네.
세차용품 중에서도 남들 안 했던 거, 정말 새로 나왔던 거, 정말 열심히 노력해서 만든 거, 그런 거 좋아하는데 이 타월은 정말 어, 혁신이었지.
네네. 그쵸. 네네네. 네네네.
예.
저희도 이게 맞을까라는 생각을 많이 했는데 이 사람들마다 기후가 다 다르기 때문에 요렇 네네.
우리 트위스트 타월.
드라잉 타월로 많이 쓰는 원단인데 맞습니다.
어. 아, 듀플렉스 타월에 들어가는 거구나.
그 원단이고 이 원단도 네네.
아. 아, 지금 느낌에는 내가 실제 원단을 만져보니까 뭔가 물이 잘 흡수될 것 같지 않은 느낌이다. 이건 진짜.
맞아요. 흡수가 안 돼요, 지금 현 상태로는.
아, 하나도 안 돼요?
네, 하나도 안 돼요. 그 물을 머금고만 있지 흡수라는 느낌이 아니죠.
아, 네.
위에 이렇게 발라진 느낌만 드는 거죠.
아, 그래서 밑에 그 공장에서 염색도 하고 가공도 하면서 흡수력도 생기는 거고, 아, 색깔도 입히는 거고.
네네. 가공 과정을 예예. 맞습니다. 색깔도 입히고 네네.
아, 그러니까 저는 궁금했던 게 퓨어스타는 엄청 컬러풀하잖아요.
네네. 그쵸.
그러니까 다른 타월 브랜드하고 다르게 다른 타월 브랜드는 뭐 색깔 뭐 만약에 요런 형태의 타월이 나왔다 그러면 딱 하나 색깔만 나오는데 퓨어스타는 막 한 다섯 가지 여섯 가지 막 나오는 거야.
네네. 네. 네네. 그쵸. 네네네. 그쵸.
그게 가능한 게 이렇게 내 맘대로 염색할 수 있어서 그런구나.
그죠. 저는 제가 하고 싶은 대로 <laughs> 색깔을 요 색깔 하고 싶다 그러면 이제 저희가 인제 할 수 있는데 저
아, 근데 여기서는 뭐 사장 마음대로 내가 좋아하는 색깔대로
네, 제가 네, 저희 제품은 다 제가 좋아하는 색으로 염색을 많이 해요.
되게 핑크핑크 많더라고.
<laughs> 네.
<laughs>
그래서 가끔 사람들이 그런 얘기를 할 때가 있어요.
음.
염색하면 물이 빠지기 때문에 편직만 해서 이 원단을 판매하는 게 물도 안 빠지고 염색을 안 하니까 더 가격이 저렴하지 않냐라는 얘기를 저희도 많이 듣거든요, 해외에서.
예. 예. 아, 아.
그러면은 저희가 항상 하는 말이 염색 가공을 거치지 않으면 그 상태는 극세사가 아니에요. 염색 가공을 거치고 나야 극세사 타올이 되거든요.
아. 아, 그러니까 사람들이 얘기하는 그 뭐 물 빠진다 뭐다 그런 불평불만 할 필요가 없는 거네.
네네. 네.
가공을 안 하면 뭐 진짜 이런 걸로 드라잉 타월이 안 되는 거니까.
네. 네, 그쵸. 맞아요. 어, 밥솥처럼 생긴 건 이건 탈수기예요. 염색이 끝나고 나오면 원단을 넣고 우리가 알고 있는, 흔히 알고 있는 탈수기 돌려서 물을 제거하는 용도예요.
텐타 기계라는 기계인데 원단이 염색하고 탈수가 끝나고 나면 이제 후공정으로 여기서 원단을 말리면서 마지막 이제 염료들로 가공 처리를 하면서 원단을 말리는 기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원단이 이쪽으로 들어가서 안쪽에서 쭉 말리면서 가공을 해서 저쪽에서 이제 마지막 이제 원단이 내려오는 쪽이거든요. 롤링이라고 해서 원단을 이제 롤로 마는 기계, 네, 말아주는 기계인데 오늘 마지막 원단이라고 보시면 되고, 지금 컨테이너가 하나 빠져서 물건이 조금 빠진 상태고.
아, 출고되기 전에 말아주는 스피드 폴리시 원단 아니에요?
네, 맞습니다.
요거 한 롤이면 스피드 폴리시 타월 몇 장 정도 나오는 거예요?
한 사이즈마다 틀린데 최소 사백 장 정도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아, 이 한 롤에 사백 장?
네네네.
이야, 근데 공장 규모가 어, 엄청난데 이거 얼마짜리예요, 이거 진짜?
네네. <laughs> 몇십억?
야, 기계만 해도 한 대당 얼마 어마어마하겠다.
네, 기계마다 이제 가격이 다 다른데 염색 기계들은 대부분이 한 삼억 뭐 요 정도 선에서 왔다 갔다 하고, 텐타 기계라고 아까 말리는 큰 기계 그 두 개는 대당 한 십억에서 삼십억 사이 정도가 돼요.
아, 네. 아,
그래서 이제 구조마다 조금씩 차, 차이가 있고 제품마다 차이가 있긴 한데 어쨌든 이게 염색하는 모든 과정에 있는 기계들 자체가 일반적인 기계들이 아니다 보니까 금액대가 좀 많이 나가긴 해요.
아, 네. 아.
예. 조심히 올라오세요.
오.
예. 요게 저희가 레시피가 있어서 다 보여드릴 수는 없는데,
아, 이게 우리 퓨어스타 타월 레시피예요?
네네, 레-, 안에 레시피까지 적혀 있어가지고 어, 큰일 나요.
<laughs> 그럼 제가 이거, 이거 가져가면 난리 나는 거네요.
<laughs> 얘네들이 다 보시면 여기 옆에서 보시면 이거 다 트위스트인데,
<laughs> 아, 우리가 아는 이제 트위스트 맙 단면.
네, 옆에서 이렇게 보시면 여러 가지인데 저희가 네네,
조금만 한, 한 면만 보여주면 안 돼요? 한 면만 딱.
얘는 안 써있네.
레시피 빼고. 아, 이렇게.
아, 얘는 괜찮네.
이건, 이건 레시피 없는 거예요?
네, 저희가 제조 소개 있나?
아. 아니, 아니.
저희가 노트별로 다 관리를 하고 신경을 많이 써서
아, 타월에 다 이렇게 이런 샘플이 있고 여기에 다 레시피가 다 있는 거구나.
네네네. 네, 레시피들을 저희가 적혀져 있는 거 여기 원단들.
야, 폴리시. 예. 요거 이거 트위스트.
네네네.
예. 이게 완전 공장의 보물이구나 여기가.
그쵸.
아무나 못 들어온대죠 여기.
네, 들어오면 안 되죠.
<laughs>
<laughs> 이쪽에가 이제 실험 기계들.
아니, 염색 하나 하는데도 이렇게 많은 실험이 필요해요?
네, 가공 조건, 원단 색깔 조건 요런 것들을, 요 원단들을 조금 잘라 가지고 실험해서 원단 색깔을 보게끔 네, 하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네. 어.
네, 요거 맞습니다.
샘플 만드는 기계. 아, 큰 기계에서 해보는 것을 여기에 이제 조그만 기계에서 미리 해보는 거네요?
네, 미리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보는 거예요. 염색기 같은 경우는 이제 아무래도 열로 돌아가기 때문에 뭐 스팀, 가스, 물도 많이 들어가고.
아, 그러면 가스비가 많이 들어요?
네, 네네. 네. 어, 가스비 저번 달 기준으로 한 육, 칠천 정도 나왔습니다. <laughs> 네네.
<laughs> 대기업 <laughs> 연봉 한 방 나왔네.
아우, 고정비가 만만치가 않습니다.
<laughs> 와, 고정비 장난 아니네.
네, 가스, 전기도 한 말을 못하게 거의 뭐 비슷비슷한 수준으로 많이 나와요.
전기비는 그러면 얼마 정도? <laughs> 천, 천만 원, 몇 천만 원대죠?
몇, 몇 천만 원대로 나오죠. 물 비용도 나오고 또 스팀은 스팀비대로 또 따로예요.
아, 진짜. 아,
그래서 금액이 또 더 많이 나오고.
아. 그럼 스팀, 물, 전기, 가스.
네. 네네. 가스 외에 또 참 많죠.
와. 아.
염색하려면 또 거기에 들어가는 여러 가지 색상을 입히려고 하면은 원료들이 또 되게 다양해요.
예. 아, 원료비, 재료비.
원료비들도 많고 들어가고. 예, 예.
아.
이 원단 같은 경우는 염색이랑 가공이 다 끝나긴 했는데 그냥 봤을 때는 완료가 된 것 같지만 원단을 보시면 이렇게 실오라기가 이렇게 올라와 있어요. 그래서 이 실오라기를 살짝 날려주는 공정이 또 하나 남아 있어요. 그 전 단계라고 보시면 돼요.
어.